자, 어떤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일 차 오디션에 합격한 지원자의 남자와 여자의 수의 비는 사 대 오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그 중에서 이 차 오디션에 합격한 지원자의 남자와 여자의 수의 비는 삼 대 칠이다. 지금 전체에 대해서는 남자 여자가 사 대 오, 그 다음에 일 차를 통과해야 뭐 이 차를 할 거 아니야? 이 차에 대한 지원자에 대해서는 남자 여자가 삼 대 칠이다. 불합격자에 대해서 남자 여자는 이거다. 그러면 합격자에 대한 인원수들과 불합격한 사람들의 인원수들을 다 더하면 전체적인 사람 수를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다. 이 말이 된 거죠. 되겠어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일 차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음. 자, 일 차에 대해서 합격한 인원과 불합격한 인원이 있는데 남자와 여자의 성비를 생각해 보니까 합격한 사람은 삼 대 칠이고 불합격자는 이십일 대 이십삼이다 라고 그랬어요. 그지? 그럼 여기 남자가 몇 명 있는 거야 진짜? 몇 명 있는 거다라고 할 수 있죠? 모르지. 비율만 있는 거지. 남자가 진짜 세 명이라면 여자는 일곱 명이라는 뜻이고, 남자가 여섯 명이라 치면 얘는 열네 명이다 이런 의미가 될 거잖아. 그래서 삼 엑스 명이 있고 칠 엑스 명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뜻인 겁니다. 남자 여자의 실제 인원수가. 그러면 불합격자를 쳐다보더라도 이제 같은 엑스배가 될 줄은, 될 수는, 될 수도 있겠지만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십일 와이 명, 이십삼 와이 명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뜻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겠지요? 자, 그 다음에 음, 어? 이 차 오디션에 합격한 지원자가 오십 명일 때 일 차 오디션에, 잠깐만 좀 이상하다. 아, 아, 말을 처음부터 말을 잘못 읽었네. 일 차 오디션에 합격한 지원자의 수가 이거다. 전체 지원자 이 차 합격자와 불합격자 이렇게 돼 있는 거네. 그죠? 자, 이때 이 차 오디션에 합격한 지원자가 총 오십 명이래. 이 차 오디션에 합격한 사람 실제 수를 이렇게 표현한 거잖아요. 그럼 십 엑스 명이 있다라는 건데 오십 명이 있다. 그래서 X는 오가 되더라. 되겠죠? 그래서 식 한 개 요렇게로 만들면 되고, 두 번째 식은 전체 인원수를 생각하면 남자는 삼 엑스 더하기, 아, 전체 인원수, 남자는 합격자와 불합격자를 더한 인원수, 여자 칠 엑스 더하기 이십삼 와이만큼이 전체 인원수, 그것이 전체 인원수인 사 대 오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이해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사칠이 이십팔 엑스 더하기 구십이 와이는 십오 엑스 더하기 백오 와이. 그래서 십삼 엑스라고 하는 것은 십삼 와이, 뭐 x랑 y랑 같네? 그렇죠? 따라서 y도 오가 될 거다. 일 차 오디션에 합격한 지원자 수를 생각을 해보자. 그럼 전체 인원수를 물어봤다 이 말인 거잖아요. 그럼 x도 오고 y도 오니까 얘는 열다섯 명, 여기는 아, 십 엑스니까 그냥 오십 명이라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 요거는 사십사 와이인가? y가 오기 때문에 이백이십 명. 그래서 전체 인원수 이백칠십 명 이렇게 찾아가면 되겠네.